스타이트 한번베 스티지 브론 돌드 이즌트 커밍 히즈 데드, 이거 뭐 라고? 젠장 여 왕이 우리 를 도와 줄 거야. 봐 봐, 허 하이그 니스 이즈 플레인 투 토크 미 앤드 마이 컨 택트. 여 왕은 나랑 내 동료 랑 같이 대화 를 하고 싶 어해. 아 니드 유튜브 프레 틴드투비 테드 컨 택트. 어디스 oh, is will go b e r y b d l y 네가 여기 와주지 않으면 나랑 여왕의 대화는 매우 나쁘게 그러가게될것 같아. 어, 이게 무슨 일인데? Right 자, 세한사항은 나중에 설명해 줄수 있어. 지금은 그냥 나를 따라와 줘. 알았어, 알았어. 고고고. 리리스 타이 숨어 있었죠, 여왕이? 레이스 타이탄분, 당신의 명성은 <놀람> 여기 스카이림 서북까지 올려 퍼지더군. 레이스가 저한테 여왕한테 자기소개 하라고 하네요. 나는 그레이일드다. 스카이림의 여왕이지. 하르당 사람이 여왕의 요원이였나 보네요. 그러니까 제가 그 요원 대신에 여왕을 돕게 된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왕이 땡큐라고 한 거고. 여왕님, 근데 여왕님 방에 지금 유물 단서 있다는데, 그거 좀 주워가도 되겠죠? 뜨, 침버. 여기 있을 것 같아요. 방아리 비어있음. 충갑. 이건가? 오, 업적 달성. 단서 발견자. 어? 이거 업적 있어? 아니, 왜? 아, 업적 있는 거면 본캐로 있지. 업적 포인트 얻으려고. 아니, 본캐로도 저거 루팅할 수 있겠죠? 리드는 하나밖에 못 얻더라도. 공주, who gave you the right to walk in here and bully my father? 누가 너한테 여기 기어들어와서는 내 친구를 위협하라고 말했지? Did my father send you? 내 아버지가 널 보냈나? Child, explode. 그러니까 파로우스톰을 어떻게 써온 있는지에서 알수 있다. 파로우스톰이 아마 듀토리에서 듀토리에서 나왔던 거랑 여기 이 서브 스카이림 지역의 론돌에서 나오는 거인 것 같아요. 노트힐 버프힐. 노트 아 진짜. 4번, 4번, 4번 적들 많아. 구슬 날려. 한 대만, 한 대만. 그렇지. 좋아. 날먹, 날먹. 떡가는 나팔 한번 불고. 버프 힐. 힐. 님들, 이거 패야 돼요, 이거. 밀, 밀. 자, 정신 차리고. 그렇지 어, 어. 일단 나는 힐부터 하자 아팔룬 마법정 약화 마법정 약화 알터 설치하고 여기 있지마 네 마녀가시 다 잘라졌다 저거 저거 보스 작은 보스부터 어? 마녀가시 아직 하나 남아있네? 그럼 지금 보스랑 같이 패. 보스 옆에 마녀가시 있으니까. 그렇지. 아, 최종보스 진짜 보스 나왔어? 어, 지하에 있는 할로우스톰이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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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두개 나오네, 지하에서는? 어, 지하에서는 최종보스 더블이구나. 350만짜리 두관이 있어가지고, 700만이네요? 어. 마녀가시가 160만이니까. 그것까지 합하면 천0 0만 넘네요. 만약 까시 쓸때 계속 소환하는 미니 보스들도, 그냥 다른 지역의 필드 보스만큼은 세니까, 어, 진짜 빡센데, 블랭이시 쪽은 진짜 빡센데, 인원수가 많아가지고, 그냥 다 잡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한 번도 안 죽고 깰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성공! 한 번도 안 죽고, 하루 스톰을 이겨냈습니다. 그래서 보상은, 보상은, 자, 아, 여기서 왼쪽에. Be strong, 죽었네요? 방금 만난 힐힐 힐. 방금 만난 공주가, 공주가 살아있고 여왕은 죽었습니다 뭐야 어떻게 된거야 암살자가 아직 근처 a n h a n 안전하게 숨어있으렴 누군가 내 아내를 살펴달라 아 지금 전쟁을 하겠다니요? 아내를 죽인 사람은 뭐 다른 세력의 일원일 것이다 어, 그녀스들과 전쟁을 할 것이다 누군가 내 아내를 보고 있어라 <laughs> 이건 완전 재앙 이야. How did 신 get the clothes o i n 암살 자가 어떻게 여왕에게 가까워질 수있었을까 좋은 질문 이야. 경비들은 확실히 어, 암살 자를 망있어야 했어. 이제 뭘 해야 되죠? Look around the s e you c a n find any n i r u c t i o n how t h e v s i o d i y o n e 암살 자가 어떻게 안에 들어왔는지에 대한 단서를 찾아야 한다. 반서 찾아야 되니까 여기 아이템들 좀 훔쳐도 되겠죠? 왕이 나간 곳으로는 못 가네요. 왼쪽의 깨진 유리 조각을 조사를 할게요. 리스 타이탄 모가 대화하기. 음, 세바나스는 매우 힘들어 보여. 아이서퍼스 모스트. 저거터스 필클로즈데어 so what... what... a 스 s b 아... 스 그녀는 다른 귀족들보다 더 그녀의 어머니를 더 가깝게 느꼈던 것저아 깨진 유 e d a l s 찾았어요. r e I've seen medals before. I've s 리 e n medals b e f o r 이 I've seen m e 이 a 어, s before. I've 어어 e n m e d a

내 여왕이 살해당했다. 암살자에게. 그거는 다른 사람들이 한게 아니라 아이스리치 마녀가 한 거입니다. 증거를 보여드려. 정확히는 무슨 말인지 몰라요. 그냥 막막역리고 있습니다. Does Jorun think me so weak? Uh, Jorun. Jorun이 really so 이 사람은 조 o 이라는 사람이 자기 아내한테 암살자를 보내서 죽였다고 생각하나 보네요. 조론이 나를 약하다고 생각하여 그렇게 암세죄를 보니 나의 여왕을 살해한 것인가? 그런 식으로 물어보고 있는데, 조론이 보낸 게 아닙니다. 아이스리치 마녀들이 한 짓이에요, 이거. 아이스리치 마녀들이라고? 그들이 대체 왜 나를 공격한단 말이냐? 어쩌고저고 I will not let you on such matters by r i g h s of you. 너 같은 녀석들한테 더 이상 문제되고 싶지 않다. 썩 나가라. 뭐 그런 식으로 말하는 것 같아요. 증거 제시 Tales told around campfires. 음. 옛날 이야기가 지금 현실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대변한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건 옛날 이야기니까 헛소리하지 마라. 뭐 그런 식으로 말하는 것 같아요. 아 진짜예요. 너의 헛소리가 이, 너의 헛소리가 네 입술에서 새어 나오는데 내 아내 이름을 세운단 말이냐? 어. 아까 전에 여왕한테 부탁받아가지고 뭔가 임무 항해하고 있었다고 말하니까 그걸 전혀 안 믿네요. 그래요 안녕히 계시오. 아이스위치 마녀들이 여기 솔리티드에 뭔가 어, 잘못된 일 일으키려고 수작 부리고 있는 것 같은데 왕이 그냥 덜컥 걸렸습니다. 됐습니다 퀘스나 진행할게요. 리리스. We think this old, old mine is, is where our s s i s t a n t s p i l l go. I'm sorry, I'm sorry. I'm sorry. I'm s o r e r r o r r y I'm sorry. I'm s y I'm s o r r I'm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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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s o r y o r r o r r y I'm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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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s o o r r y i sorry. I'm I'm s o r sorry. I'm s sorry. i r r y I'm sorry. i r r y s I'm s 이 터널은 되게 크게 파였네. 실버 스노우 라인 이렇게 이어지게 되나 보네요. 오. Relax. It'll take more than a rickety structure to the first time. Actually I was more concerned for my own well-being. But if you insist. 아이돈스크 해변 어바웃, 에이드, 리서 라이스, 올드 레전드, 블랙 미치, 오랜 전설, 블랙 미치고, 블랙 미치. 그래, 그 전설이 <놀라> 시제였단 <시절했단> 말이가요화자 <놀라> 여기 마을이 있는데, 오, 여기 지금 블랙 미치의 마을이 있는 곳이네요.